전직 4기 출신으로 현재 노련한 기승술을 보이고 있는 장우성 기수, 이재훈 기수, 안득수 기수, 한영민 기수, 김경훈 기수, 이들과 앞서면 앞섰지 결코 뒤지지 않는 기승술을 선보였던 제주 4기 출신 모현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모현진입니다. 자, 11월 첫째 주 토요경마, 제주 토요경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완연한 이제 초겨울입니다. 가을이 한 2주 왔다 갔나요? 너무나도 빨리 갔다 왔죠? 이게 우리나라도 사계절이라고 하기보다는 2계절로 보여져. 여름, 겨울. 봄이 잠깐 맛도 못 볼 정도로 왔다가 가을도 맛도 못 보고, 이제는 겨울을 대비하는, 야, 시간 빠릅니다. 자, 지난주 10월의 마지막을 그나마 여러분들께 뭐 아주 잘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준수하게 금요 첫 경주 하늘태양을 축으로 보편권이었던 3번 대려광 쌍식으로 8,900 적중 임해드렸고, 자, 토요 상경주 메인 승부처에서 여러분께 한라마 경주였죠. 8마필이지만 충분히 중배당 나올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당시 강축 마필이었던 파천신구를 완벽히 지워버리고 부중 때문에 절대 가져가서는 안 되는 마필을 언급해드린 만큼 4번 윈드러너와 1번 백록천지, 뭐 백록천지 같은 경우는 직전에도 완벽히 전개를 제가 봤을 때는 안 간 거예요. 일부러 추입성의 마필인데 일부러 선행을 받았다는 거, 승부의지가 없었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직전에는 거리도 늘었고 1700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주력으로 때려갈 수 있다 판단해서 여러분들 18.9배 역시나 또 연결해 드렸습니다. 자, 계속된 여세 몰아서 이번 주 토요 경마도 좋은 적중으로 마무리 짓도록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역시나 후반부 상경주, 사경주를 승부처로 지정했습니다. 자, 1경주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제주마 4등급 레이팅 50 <clears throat> 1000m인데요. 자, 마필적으로는 뭐 거의 대등해요. 뚜렷한 축마 찾기가 쉽지 않은 대등한 편성입니다. 자, 이런 편성에서 저는 2번마 달천을 언급을 해보고 싶어요. 축마로. 자, 직전에 문현진 기수가 잘 탄 것도 맞습니다만은 이 마필적으로 주행 습성에 마필 겁대기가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기복치가 상당히 심했죠.
자, 이번에 게이트 여건 2번 게이트고 이성민 기수가 이 순발력도 기본적으로 발휘해 줄 수 있는 타이밍이고 늘어난 거리라 하더라도 2번 달천이라는 마필이 완전히 이제는 마필 겁대기를 극복해내는 모습을 직전에 완벽히 보여줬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꼬마 기수 태웠다 하더라도 현장에서 안 팔리더라도 저는 첫 경주부터 좀 복병권을 노려가면서 중고배당을 때려볼 수 있는 그런 편성이라 판단하기 때문에 자신있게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자, 후차권은 9번마 용현양, 그리고 3번마 트몽, 그리고 1번마 카네장까지 언급할 수 있는데, 이 카네장 역시도 직전에 800m에서 어느 정도 걸음령을 보여줬어요. 자, 제 판단에는 이 선취력이고 직전에도 주행불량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입상에 성공했던 그런 내력. 이번 주 조교내에서는 상당히 좀 안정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주 만에 출주지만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김대영 기수가 언게트라면은 선입정전 4선까지는 충분히 따라가주면서 이 주행 습성에 안정화됐기 때문에 이 1000m를 처음 뛴다 하더라도 의외의 배당을 터뜨릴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9번 용현양 역시 직전과 달천과 함께 좀 아쉽게 당시 기승했던 김다영 기수가 너무 좀 늦었죠. 다소 늦었어요. 그게 흠이었는데 뭐 마필 능력은 잘 보여줬다 판단해요. 계속 살아난 걸음 보여주고 있고 이 마필도 지금 최근 꾸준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이 1000m 늘어난 거리에 더 대비적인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다 판단합니다. 뒷심이 충분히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언율 기수가 얼마만큼 앞선과의 거리차를 좁혀갈 수 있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에 5선 5마신까지만 4코너 직선까지 따라만 준다면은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입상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 판단합니다. 자, 3번마 트몽 역시 기본 능력치에서는 한 수 위라고 판단합니다. 지금 최근 저조하지만 이 마필도 역시 게이트 여건이 상당히 민감해요. 안쪽으로 부여받았을 때 경주 초반부터 부담 없이 자기 페이스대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마필 스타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3번 트몽 역시 주의해야 될 그런 마필로 판단됩니다. 자, 2번마 달천을 충마로 놓고 1번 카네제왕, 3번 트몽, 9번 용현양까지 언급할 수 있는 제주 1경주였습니다. 네, 제주 2경주입니다. 제주마 3등을 레이팅 70, 1110m인데요. 야, 자, 여기에서 저는 3번마 남대문을 충마로 놓고 싶습니다. 자, 오랜 정체기에 빠졌었죠. 선행도 안돼, 선입도 안돼, 뭐 출주만 했다면 바닥 바닥 바닥.
자, 직전에서야 거리 1000m에서 상당히 강한 선행력 발휘하면서 박성광 기수가 원게이트 이점을 최대한 받으면서 뭐 끝까지 버티는 우승까지 거머쥔 오랜만에 우승했습니다. 자, 이 마필 굳이 선행 안 타도 돼요. 이 거리가 110m 늘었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는 3번 게이트를 받았다 하더라도 선행 전개에서 굳이 경주 초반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다. 왜냐면 선행 마필들이 2번 태왕수도 선행력이 좋은 마필이고 5번 타이슨도 무시해서는 안 되는 선행력을 갖고 있고, 이 세 마필과 경주 초반부터 굳이 무리하게 경합보다는 차라리 이 마필들을 보내놓고 선입 전개를 3선 4선을 따라가는 전개를 이끈다면은 충분히 2110m도 극복할 수 있다. 뭐 예전 1년 만에 돌아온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만 예전 1년 전까지만 해도 이 마필 1110m 뭐 충분히 경합하면서 입상까지 했던 그런 내력을 갖고 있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자, 3번 남대문 또 다시 한번 여러분께 충마로 안고 간다 언급하고 싶습니다. 자, 7번마 함지박 역시 뭐 직전 입상에 성공했고 안득수 기수를 불러왔는데 자, 충마로 갖고 가기가 좀 애매해요. 왜냐면 안득수를 갑자기 이 마필에 태웠다. 야, 이 안득수 기수도 호불호가 상당히 강하죠. 가구 안 가구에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섣불리 충마로 갖고 가서는 안 된다고 판단입니다. 아무튼 마필적으로는 상당히 물이 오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버릴 수는 없는 마번이다. 자, 그리고 자, 6번마 금빛 열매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 판단합니다. 승부전에 임하고 있는 상황에서 직전에서 계속 이번 거리에서 이번 등급이죠. 이번 등급에서 어느 정도 적응력을 계속 잘, 완벽히는 아니지만 의외로 잘 보여주고 있다 판단하고 있고요. 늘어난 거리에 좀 더 대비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다 판단합니다. 뭐 편성면에서 직전보다 약한 편성이기 때문에 이 마필 김영래 조교사의 직조를 상당 기간 정성들였기 때문에 마필 걸음에서는 상당히 눈에 띌 정도로 눈에 띄고 인정할 정도로 변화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자, 이 마필 금빛 열매 꼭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3번은 남대문을 충마로 놓고 7번 함지박 그리고 6번 금빛 열매 요정도 언급할 수 있는 제주 이경주였습니다. 네, 제주 상경주 뭐 이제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브리더스컵 시니어 특별경주 제주만 1등급 최장거리 1200m입니다. 자, 뭐 11마필인데 뭐 어느 마필 하나가 모자라지 않아요. 어떤 마필 들어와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쟁쟁한 편성입니다. 자, 이런 편성 확실한 충마를 갖고 와야죠. 자, 저는 직전에 강한 자신감 갖고 붙었다가 야, 진짜 돌아버린 줄 알았죠.
당시 최대 배당 마필을 마반에 껴놓고 가고도 충마 선정을 잘못해서 개망신 당했던. 그치만 개망신 줬다 해서 버리고 와서는 안 되죠. 저는 그 마필 능력 믿습니다. 뭐 마필 능력 믿고 가지 기수, 솔직히 기수가 가관광구 100% 파악하기 쉽지 않습니다. 야, 저놈이 갈지 안 갈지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예수도 아니고 부처도 아니고 오로지 예상가는 마필 능력만을 분석하고 판단하고 가는데, 물론 예측은 하죠. 심리 파악으로. 전문가다운 독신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판단하는데, 자, 그래도 제가 원하는, 제가 그 개망신 당했던 그 마필에 원하는 기술을 또다시 불렀다는 거, 거기에 희망 걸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향세 마필이 아니에요. 직전에 썩은 걸음을 보여줄 만큼의 능력치를 보여줄 마필이 아닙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그만큼 그 마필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직전에 깨졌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믿고 갈 수 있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 그 마필 놓고 두 방 승부 들어갑니다. 자, 11마필에서 두 방으로 끝낼 수 있는 경주예요. 다른 마필 필요 없습니다. 뭐 거품 날리는 인기 마필 지워버려야죠. 갖다 버려야죠. 그런만큼 자, 두 방으로 정리 들어가면서 여러분들 시원한 적중 1200에서 이번 경주는 분명히 저배당으로 끝날 경주가 죽어도 아닙니다. 무조건 15배 넘길 수 있는, 자, 중배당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이 상경주 첫 번째 승부처 특별 경주인 만큼 여러분들 특별하게 적중으로 모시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네, 이렇게 간략하게 제주경마 4경주를 끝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11월이죠. 11월 첫 주를 저 나름대로 최대한 분석을 했는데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현장에서 좋은 마번, 좋은 적중 꼭 이끌도록 약속을 드리겠고요. 자, 이제 두 달 남았죠. 두 달 동안 여러분들 추위 꼭 조심하셔서 환절기 감기 꼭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 감기가 걸려서 지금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 이번 현장 가기 전까지는 완쾌될 것 같다는 생각을 들고 있습니다. 좋은 컨디션으로 여러분께 좋은 마번 꼭 연결해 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십시오. 저는 다음 주에 또다시 좋은 마번으로 좋은 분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